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은 꿈분석 천삼십세 번째 시간 동물성품 소 이 탄 절기 소환 대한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그 우리는 그 역학을 꿈에 활용을 많이 해야 된다고 했죠. 꿈속에 만약에 소가 나왔다. 소가 나왔다는 것은 첫 번째 뭡니까? 방향으로 치면은 동북방이라 했죠. 그 소는 터전이기 때문에 농과 밭이라 했고, 조상이기 때문에 조상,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여기서는 조상에 대입을 해볼 것 같으면은 뭐 지난 뭐 해 장마에 그 아주 산과 들이 황폐화 됐을 때, 뭐 소가 예를 들어서 그 마구간에 빗물이 새는 꿈을 꾸었다. 그러면은 그 묘지가 있죠. 조상 묘지가 그 어분에 그 장마철 때문에 많이 패여가지고 조금 부패했다든지, 안 그러면 둑이 무너졌다든지 그런 꿈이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런데 또 이거 자기의 어떤 농가밭이 유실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, 또 그 다음에 그 소라 그런 것은 농가밭 터전이라 했죠. 터전이라는 것은 자기가 하는 일 터전도 있죠. 이러기 때문에 또 조상, 조상이기 때문에 조상과 터전 하는 일, 이것이 같은 자리고, 어, 절기로 봤을 때는 소한 대한입니다. 가장 추운 달이죠. 추운 달이라는 것은 자기 터전에서 가장 춥다는 것은 뭡니까? 바로 죽을 지경기라고 볼 수가 있죠. 죽을 지경기라는 것은 자기의 환경과 능력이 전부 떨어지는 시기를 그 죽을 지경기라 그러는데, 역학에서 보면 이 죽을 지경기가 구 년간입니다. 구 년간을 포물선을 밑으로 이렇게 무슨, 어, 독을 이렇게 독을 그대로 보면 어떻습니까? 위에 올라가다 밑에 툭 페어가 다시 올라오죠. 이 포물선이 반대로 포물선이 돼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이것이 사 점 오 년, 사 점 오 년씩 기간을 해서 사 점 오 년간 아주 박히다가 사 점 오 년간 올라오는 기간, 그래서 합해서 이 구 년간을 죽을 지경기라고 볼 수가 있죠. 환경과 운명이 바닥을 친다. 그렇기 때문에 죽을 지경기, 이것이 바로 절기를 보면 소환 대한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죠. 이것은 터전, 내 가정의 터전, 직장의 터전, 내 운명의 터전, 내 경제의 터전, 나의 어떤 그 건강의 터전, 전부 다 이웃의 터전. 잘 되는 게 거의 없습니다. 우리 한겨울에 무슨 식물이 되는 것도 아니고, 또 그 다음에 무슨 재산이 늘어나지 않죠. 왜 그러냐면 자꾸 자꾸 소비가 돼가는 것이지 어떻게, 어, 무엇이 저축이 되는 시기가 아니거든요. 그래서 음력 십이월은 마지막이기 때문에, 그러니까 자신이 뭡니까? 자식을 출가를 시키고 이렇게 하다 보면 돈이 야금야금 다 나가버립니다. 나가버리고 또 성장한 자식에게는 자기 재산 일부를 줘야 되죠. 그러니까 점점 쪼달린 생활이 다시 말판에 들어옵니다. 이 마찬가지로 우리는 절기로 보면 소의 성품을 보려고 하면은 그 소가 나왔을 때 우리는 꿈속에서 시기를 알려면 절기를 봐야지. 절기를 보면 소한대한이다. 음력 십이월이다. 가장 추운 달이다. 단순하게 음력 십이월이 아니고 가장 추운, 자기 조건이 가장 나쁜 달이다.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그 소의 기본 고액 고난 인내라는 뜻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